여기는 대전에 있는 사정공원입니다. 효도는 부모님을 기쁘게 즐겁게 해드리는 것입니다. 내가 사회에 필요한 사람으로 내 할 일을 하면서 존중받고 존경받을 때 부모님은 기쁘고 즐거우십니다. 부모님 곁에서 좋은 물건을 사주고 시중 들어준다고 해서 부모님이 즐거우신 게 아닙니다. 오히려 부모님께 받은 몸과 마음으로 사회에 보람 있는 일을 하면서 즐겁게 사는 것이 부모님의 희생에 보답하는 것입니다. 내가 즐겁게 살 때 부모님이 즐겁고, 부모님이 즐거우면 조부모님이 즐거우시며 더 나아가 조상님들이 즐겁습니다. 그럴 때 우리는 조상의 얼을 빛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진정한 효를 하려거든 부모님에게서 한 발 떨어지는 것도 좋습니다. 부모님이 잘 키워주셨기에 이 사회와 나라에서 나를 필요로 하니 부모님 곁을 떠나 큰 일을 하고 존경받는다면 부모님은 기쁘고 즐거우십니다. 부모님이 즐거우시면 아픔이 오지 않고 얼굴에 미소가 떠나지 않으며 인자한 얼굴에 광채가 나실 것입니다. 그렇게 할 때 효는 저절로 이루어집니다. 옛날에는 가정주의 시대였다면 지금은 사회주의 시대입니다. 이 사회를 이롭게 하며 사는 것이 충도 되고 효도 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